어이, 구독자! 반갑구만! 반가워요! <laughs>
오늘 빨강 오빠가 아레나 끝나고 나오는데 선물이라고 뭐 봉투를 주는 거야. 뭐야, 나 생일이었구나. 그새 잊고 있었어. 정작 내 생일 난 기억 못하고.
지금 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따가. 귀여워. 귀엽다. 고맙습니다. 나 이설이요 하고 다니는 거네, 이거 하고 다니면, 그치? 센스쟁이. 아니, 그 남자들은 목걸이 선물하는 걸 좋아하나 봐. 내가 예전에 얘기했죠. 나 예전에 첫 정모 때 목걸이를 네 개인가 <laughs> 팬분들이 다 목걸이 사왔다고.
자, 이것은 아트 초콜릿 컬렉션? 뭔가 그냥 초콜릿이 아닌가 본데? 자, 초콜릿을 두둥 두둥 빠밤.
아,
어머, 어머, 못 살아 진짜. 어머. 어, 너무 이쁘다. 이거 어떻게 먹냐.
초코 보여줘요.
이게 좌우반전에서 봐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다 글씨를 썼어. 읽어줄게.
비제이 이설 하트. 당신의 행복 바이러스가 영원하기를 바라며 사팔육
이렇게 했어. 대박이지? 야, 우리 팬분이요. 발렌타인데이 전에 미리 주신다고 하면서 이렇게 하, 로맨티스트 아닙니까? 하나 먹어봐야겠다. 너무 귀엽다.
빨간색 하트 하나 잡술까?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다, 그치? 먹기 아깝다. 아, 초콜릿 먹으면 속이 안 좋아지나?
너무 고마워. 이거 하나만 먹자. 녹차. 음. 초콜릿 속이 안 좋다고 그래?
벌써 먹었는데.
먹을 땐 누구보다 빨라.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먹방을 하는 보이는 라디오 뭐야?
가사 생각이 안 나.
보이는 먹방 비제이.